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주혁신도시 땡초 푸드파이터입니다. 아, 포장 배달 전문점이고요. 나주혁신점 삼삼육 구사삼공입니다. 아, 땡초 푸드파이터 이렇게 해서 어, 굉장히 예, 그 핫한 그런 느낌이 나는 식사 뭐 이런 게 예, 되어진 것 같아요. 요즘 다들 어, 저렇게 매코, 어, 매콤하고 뭐 이런 맛 이런 것으로 뭐 이렇게 주로 하시는 것 같은 그런 또 식당들이 굉장히 좀 인기 있죠. 어, 배달되는 인기 맛집 이렇게 지금 되어졌습니다. 가맹점이고요. 프랜차이즈입니다. 여기 옆에도 지금 디디치킨, 여기 혁신도시 이 건물 굉장히 일찍 건축되어졌는데요. 이쪽 블록에서 굉장히 일찍 되어졌습니다. 칠 년째 여기서 영업 잘 하시고 계십니다. 디디치킨. 그 다음에 또 입점하신 지 지금 한, 어, 그렇게 오래되진 않은 것 같아요. 옆에 디디치킨은 칠 년째 되어졌고요. 땡초 푸드파이터는 지금 한 일, 이 년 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헷갈리긴 한데요. 어, 여기도 주로 배달 전문, 어, 생각대로에서 배달을 해드리고 있는 땡초 푸드파이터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 관심 있으신 분, 음, 식사 배달해 주는 것 많이 좀 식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젊으신 분들이 영업하고 계시네요. 어, 옆에는 유로코 피자 있고요. 어, 빛가람 메디칼 빌딩이 있습니다. 위에는 한빛 당구장이 있고요. 옆에는 지금 카튠북 카페 놀숲, 음, 홍탕, 오산 좋은 참치 뭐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 옆에 토담 센트럴 오피스텔이 있고요. 음, 세차장 있고 뭐 그렇습니다. 어, 오늘 빗방울이 몇 개 좀 떨어지고 있네요. 어, 오늘은 한번 땡초 푸드파이터 어, 식사 한번 시켜서 맛있게 드셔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어, 어, 카페 에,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아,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토지, 예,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어, 삼성화재도 같이 하-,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통해서, 어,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어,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어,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어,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어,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음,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